맥라렌의 독주가 이어지고 있는 2025 F1 시즌은 시즌 9번째 레이스인 스페인 그랑프리에서 front wing과 관련된 규정 변경이 도입되었고, 프리시즌부터 꾸준히 맥라렌과 페라리가 기존 규정을 악용해 이득을 챙기고 있다는 레드불의 주장도 있었기에 새로운 규정으로 인해 맥라렌의 페이스가 떨어질지가 큰 관심사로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맥라렌은 다시 한번 free practice session부터 가장 빠른 lap time을 기록했고, qualifying에선 챔피언십 선두를 달리고 있는 오스카 피아스트리가 teammate인 랜도 노리스를 상대로 이번 시즌 가장 큰 폴포지션과 2번 그리드의 lap time 차이인 0.209초를 기록하며 여유있게 이번 시즌 네 번째 폴포지션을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스페인의 바르셀로나 카탈루냐 서킷의 레이아웃은 스즈카와 비슷하기에 레드불과 맥스 베르스타펜의 페이스가 꽤 빠를 거라 예상되었지만, 지난 시즌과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스페인 그랑프리는 50도 정도의 높은 노면 온도로 인해 타이어 마모를 관리하는 게 매우 중요했습니다. 그리고 맥라렌은 이번 시즌 내내 다른 팀들보다 후방 타이어의 마모를 관리하며 그립을 유지하는 성능이 더 뛰어났기에 qualifying보다는 메인 레이스에서도 좋은 페이스를 보여줄 거라 예상되었고, 레이스 시작과 동시에 선두를 유지하며 치고 나간 피아스트리는 레이스 내내 여유로운 페이스 유지와 타이어 관리를 동시에 보여주며 시즌 5번째 그랑프리 우승을 기록했습니다. 스타트와 동시에 베르스타펜에게 추월당한 노리스는 레이스 초중반 베르스타펜을 추월하는 데 성공했지만 피아스트리와의 거리를 좁힐 수가 없었고, 다시 한번 teammate에게 밀리며 모나코에서의 상승세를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qualifying을 희생하며 가장 좋은 레이스 타이어였던 미디엄 타이어를 두 세트 아끼는 데 성공한 페라리의 샤를이 아이러니하게도 두 번째 미디엄 타이어 세트의 이득을 전혀 사용하지 못했지만, 레드불의 타이어 선택과 작전 실패, 그리고 레이스 후반 메르세데스의 키미 안토넬리의 차량 문제로 발동된 세이프티카 상황에서의 이득을 챙겨가며 3등으로 모나코에 이어 두 그랑프리 연속 podium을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모나코에서 부진했던 메르세데스의 조지 러셀이 4등, 킥자우버의 니코 휠켄베르크가 5등으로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내며 이번 시즌 처음으로 포인트를 획득했고, 메인 레이스에서 부진했던 페라리의 루이스 해밀턴이 6등, 이번 시즌 다크호스로 급부상한 레이싱 불스의 아이작 하자가 7등, 파리 생제르맹의 챔피언스리그 우승 buff를 받은 알핀의 피에르 가슬리가 8등, 이번 시즌 지독하게도 포인트와 인연이 없었던 애스턴 마틴의 페르난도 알론소가 9번째 그랑프리 만에 9등으로 이번 시즌 마수거리 포인트를 획득했고, 세이프티카 상황에서 평정심을 잃고 돌발 행동을 하며 10초 페널티를 받은 레드불의 맥스 베르스타펜이 10등으로 마지막 포인트를 챙겨갔습니다. 오늘도 전체적인 레이스 리뷰가 아닌 흥미로웠던 뒷이야기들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FIA의 Technical Regulation 조항 3.15.4는 front wing의 플랩 부분이 15mm까지 휘어지는 걸 허용했지만, 스페인 그랑프리부터는 이 조항을 수정해 10mm의 휘어짐만 허용하는 것으로 바뀌었습니다.
Front wing의 오른쪽과 왼쪽에 1000뉴턴의 힘이 가해졌을 때 front wing의 휘어짐이 10mm 이상을 넘어가면 안되고, 작은 개별의 flap은 60뉴턴의 힘이 가해졌을 때 기존의 5mm가 아닌 3mm의 휘어짐만 허용되는 방식으로 규정이 변경되었습니다. 새로운 규정에 대해 FIA는 규정 변경에 대한 공지를 1월에 했고, 팀들이 기존에 만들어 놓은 parts들을 폐기하는 것이 아닌 새롭게 변경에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을 주고 싶었다. 규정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적용해 부정행위를 더 효과적으로 잡아낼 수 있을 것이고, 이로 인해 모든 팀들이 공정한 경쟁을 통해 더 박진감 넘치는 레이싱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 기대하고 있다라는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새로운 규정 변경의 희생양이 될 거라 여겨졌던 맥라렌은 몇 주 전부터 휘어지는 front wing을 통해 부정한 방식으로 이득을 챙기고 있지 않다고 주장했고, 스페인 그랑프리에서 다시 한번 원투 피니시를 기록하며 이를 증명했습니다. 새로운 front wing에 대해 맥라렌의 감독인 안드레아 스텔라는 이미 새로운 front wing을 이몰라에서 랜도의 차에 장착해 테스트를 했고, 우리의 시뮬레이션 결과와 마찬가지로 의미 있는 성능 저하를 찾지 못했다라는 말을 했고, 맥라렌의 chief designer인 롭 마샬은 이몰라에서 노리스에게 새로운 front wing을 장착했다는 말을 하지 않았다면 노리스는 몰랐을 것이다라는 말을 하며 새로운 규정 변경으로 자신들의 페이스가 꺾이지 않을 거라 자신했습니다. 스페인 그랑프리에서 페라리는 새로운 front wing 디자인과 end plate를 도입했고, 레드불도 완전히 새로운 디자인의 front wing을 준비했습니다. 메르세데스는 맥라렌과 비슷하게 이몰라에서 새로운 front wing을 이미 테스트했고, 애스턴 마틴은 end plate 연결 부분의 디자인을 변경했습니다. 알핀과 하스는 새로운 디자인을 등록하지 않았음에도 테스트에 통과했고, 레이싱 불스는 완전히 다른 nose 디자인을 포함한 front wing을 장착했습니다. 윌리엄스는 새로운 front wing 후방 flap 디자인과 end plate 디자인을, 그리고 자우버는 end plate 연결 부분 디자인을 변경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페라리는 새로운 high downforce rear wing을 테스트했고, 메르세데스는 새로운 rear wing뿐만 아니라 floor 바깥 부분 디자인을 준비했습니다. 알핀과 자우버도 새로운 floor 업그레이드를 준비했고, 윌리엄스는 2026 시즌 디자인을 위한 parts를 준비해 테스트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Qualifying이 끝나고 14번 그리드를 차지한 애스턴 마틴의 랜스 스트롤이 몸무게를 재는 대신 바로 차에서 내려 garage로 돌아갔고, 몇 달 전부터 스트롤을 괴롭히고 있던 오른손과 손목 통증이 심해져 메인 레이스에 불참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에 대해 애스턴 마틴은 지난 6주 동안 스트롤은 손과 손목 통증을 느끼고 있었고, 전문가들의 의견으로는 2023 프리시즌 도중 사고로 부러져 수술을 받은 후유증 때문일 거라는 결론에 도달했다. 의사들의 조언에 따라 레이스에 불참하기로 결정했고, 스트롤은 치료를 받고 이 문제를 해결한 뒤 회복에 집중할 예정이다라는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2023년 스트롤의 수술을 집도한 하비에르 미르는 모토GP 라이더들의 비슷한 수술을 여러 번 집도한 이 분야의 권위자인 동시에 그랑프리가 열리는 바르셀로나에 거주하고 있기에 스트롤은 신속하게 치료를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Sporting Regulation 조항 32.1에 따르면 팀은 그랑프리 주말 4명의 드라이버를 차 2대에 참가시킬 수 있지만 스프린트 세션이 없는 주말에는 qualifying이 시작하기 전 드라이버를 교체해야만 메인 레이스에 참가시킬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스트롤이 qualifying 세션에 참가했기에 qualifying이 끝난 후에는 드라이버를 교체할 수가 없고 애스턴 마틴은 페르난도 알론소만 메인 레이스에 참가시킬 수 있었습니다. 2022 시즌 F2 챔피언인 필리페 드루고비치가 reserve 드라이버로 대기하고 있었지만 F1 데뷔전을 치를 수 있는 기회를 놓쳤고 애스턴 마틴이 메르세데스의 엔진을 사용하고 있기에 메르세데스의 reserve 드라이버인 발테리 보타스도 애스턴 마틴의 reserve로 활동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레이스는 스트롤의 홈 레이스인 캐나다 그랑프리로 예정되어 있기에 스트롤이 다시 한번 2023년 보여줬던 초인적인 회복력을 보여주며 홈 그랑프리에 참가할지 아니면 새로운 reserve 드라이버가 달리게 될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모나코에서 폴포지션을 차지하며 새로운 course lap 레코드를 수립한 노리스는 스페인 그랑프리가 시작하기도 전 teammate인 피아스트리에게 꽤 큰 차이로 밀리며 폴포지션을 내어주었습니다. qualifying에 대해 노리스는 두세 번의 실수가 있었다. 절대 실수를 하면 안 되는 첫 번째 코너부터 실수를 했고 그 이후에는 타이어 관리가 잘 되지 않았기에 4번 코너에서도 미끄러졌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Q3 첫 번째 lap보다는 더 빠른 lap time을 기록했기에 충분히 페이스는 있었지만 실수가 너무 많았다라는 분석을 했습니다. 메인 레이스에서는 5개의 빨간불이 굉장히 빨리 꺼지며 드라이버들이 반응하지 못했고 베르스타펜은 노리스를 1번 코너에서 추월하며 2등으로 치고 올라왔습니다. 노리스는 베르스타펜을 바로 따라가기보다는 타이어를 관리하며 온도를 서서히 올려 마모를 관리하라는 작전을 전달받았고 피아스트리도 페이스를 조절하며 처음 4-5바퀴 동안은 베르스타펜에게 추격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애초에 처음부터 3스톱 작전을 선택한 레드불은 베르스타펜에게 초반부터 소프트 타이어의 페이스를 최대한 끌어쓰라는 주문을 했고 세 번째 lap 베르스타펜은 피아스트리를 상대로 DRS 사용 가능 거리까지 따라잡았지만 14번 코너를 훨씬 더 잘 빠져나간 피아스트리는 베르스타펜에게 추월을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피아스트리는 베르스타펜과의 거리를 3초 이상까지 벌리며 페이스를 조절했고 노리스는 13번째 lap이 시작할 무렵 1번 코너에서 DRS를 이용해 여유있게 베르스타펜을 추월하며 2등으로 올라왔습니다. 베르스타펜은 바로 다음 lap에 pit in해 다시 한번 소프트 타이어를 교체했고 하자, 안토넬리, 해밀턴, 샤를, 러셀을 추월하며 앞서가는 맥라렌을 추격하기 시작했습니다. 레드불은 소프트 타이어를 최대한 많이 써서 맥라렌과의 거리를 좁히고 맥라렌이 pit in을 하면 선두로 치고 올라와 clean air에서 타이어를 관리하는 작전을 택한 듯 보였습니다. 노리스가 21번째 lap, 그리고 피아스트리가 22번째 lap에 pit in하며 medium 타이어로 교체했고 베르스타펜은 최대한 멀리 달아나야 했지만 베르스타펜의 lap time은 서서히 1분 20초대까지 페이스가 떨어졌고 맥라렌은 medium 타이어의 온도가 올라온 뒤 꾸준히 1분 19초대의 lap time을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29번째 lap, 베르스타펜은 pit in에 유일하게 남아있는 미디엄 타이어로 교체했습니다. 이미 베르스타펜을 추월했고 베르스타펜은 무조건 세 번째 pit stop을 해야 하는 상황이었기에 맥라렌이 여유있게 우승을 할 거라 예상되었지만 베르스타펜의 미디엄 타이어 페이스는 굉장히 빨랐습니다. 33번째 lap이 끝날 무렵 베르스타펜은 선두인 피아스트리와 9초 그리고 노리스와의 거리를 6초까지 좁히는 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까지 맥라렌을 압박하던 베르스타펜의 페이스는 서서히 떨어지기 시작했고 47번째 lap이 끝날 무렵 베르스타펜은 pit in에 다시 한번 소프트 타이어로 교체했습니다. 그리고 맥라렌은 베르스타펜의 undercut을 봉쇄하기 위해 바로 다음 lap에 노리스를 pit in시켜 다시 한번 소프트 타이어로 교체했고 맥라렌의 우승은 거의 확정되는 듯 싶었습니다. 하지만 키미 안토넬리가 누유 문제로 10번 코너 자갈밭에 멈췄고 세이프티카가 발동되면서 맥라렌은 피아스트리와 노리스를 동시에 불러들여 double stack을 감행했습니다. 이미 qualifying에서 사용한 소프트 타이어였기에 맥라렌의 계획에 차질이 생긴 것처럼 보였지만 3스톱을 진행한 레드불에게는 레이스에서 사용할 만한 소프트 타이어는 남아있지 않았고 베르스타펜을 하드 타이어로 교체시킬 수밖에 없었습니다. 세이프티카가 해제되고 피아스트리가 선두로 치고 나갔고 베르스타펜은 14번 코너에서 크게 후방이 미끄러지며 뒤에서 따라오는 샤를에게 추월당했고 1번과 2번 코너에서 메르세데스의 러셀과 엉키며 순위를 돌려주라는 무전을 전달받은 뒤 5번 코너에서 러셀과 충돌하며 10초 페널티를 받고 podium에서 멀어졌습니다. 레이스가 끝나고 피아스트리는 스페인 그랑프리 우승이 가장 기억에 남는 우승인지는 모르겠지만 확실히 강렬했던 우승 중 하나였다. 이런 팀 단위의 결과를 내는 건 언제나 즐거운 일이다. 모나코 그랑프리를 복귀하며 고쳐야 할 점들을 분석했고 여러 가지 변화를 통해 더 좋은 모습을 이번 주말에 보여줄 수 있었다. 발전했다는 것이 가장 좋았다라는 인터뷰를 했습니다. 한편 메인 레이스가 끝나고 61번째 lap에 있었던 샤를과 베르스타펜의 메인 스트레이트 구간에서의 충돌에 대해 스튜어드들은 페널티를 부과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에 대해 스튜어드들은 베르스타펜이 14번 코너에서 미끄러졌고 추월을 시도하는 샤를을 상대로 수비할 수밖에 없었다. 샤를은 메인 스트레이트에서 베르스타펜을 추월했고 샤를과 베르스타펜 모두 상대방을 향해 조금씩 차를 움직였고 아주 사소한 충돌이 있었다. 드라이버 둘 다 이 충돌을 충분히 피할 수 있었음을 인정했지만 그 누구도 더 많은 과실을 범하지 않았기에 페널티를 부과하지 않기로 결정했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베르스타펜은 5번 코너에서 러셀과의 충돌로 인해 10초 페널티와 라이센스 페널티 포인트 3점을 부과받았습니다. 오스트리아 그랑프리까지 베르스타펜이 페널티 포인트를 1점이라도 더 받게 된다면 베르스타펜은 그 다음 그랑프리에 참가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사고에 대해 베르스타펜은 내 입장을 굳이 들어야 하는가? 레이스에 대해서는 인터뷰할 수 있지만 단 하나의 장면에 대해서 별로 대화를 나누고 싶지 않다. 세이프티카가 레이스 후반 발동되었고 우리는 사용할 수 있는 타이어가 없었다. 하드 타이어는 레이스에 부적합한 타이어였고 마지막 6바퀴를 남겨두고 모두가 최대 페이스를 끌었을 거라 예상했다. 하드 타이어는 그립이 전혀 없었다라는 인터뷰를 했고 레이스가 끝나고 러셀을 찾아가 대화를 나눌 계획은 없다는 말을 남겼습니다.
한편 베르스타펜의 주행에 대해 러셀은 다분히 의도적이었다. 심 레이싱이나 아이레이싱에서나 볼 법한 주행이었고 F1에서 단 한 번도 목격하지 못한 장면이었다. 베르스타펜은 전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드라이버들 중 한 명이지만 이런 돌발 행동은 전혀 필요가 없기에 베르스타펜에게 실망했다. F1을 동경하고 베르스타펜을 우상으로 생각하는 어린 드라이버들이 있기에 이런 행동은 불필요하다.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난 그의 행동으로 이득을 받기에 신경 쓰지 않으려 한다라는 인터뷰를 했습니다. 지난 시즌 레드불 내부를 뒤흔든 스캔들과 세력 다툼으로 인해 베르스타펜이 레드불을 떠날 수도 있다는 루머가 돌았지만 레드불과 베르스타펜은 기존의 계약 기간인 2028년까지 계약을 유지하되 세부 조항들을 수정했다는 발표를 했습니다. 레드불의 고문인 헬무트 마르코가 팀을 떠난다면 베르스타펜도 마르코를 따라서 팀을 떠날 수 있는 탈출 조항이 삭제되었고 그 대신 성적 관련 조항이 추가되었습니다. 이번 시즌 오스트리아 그랑프리까지 드라이버 챔피언십 4등 안에 든다면 베르스타펜의 계약은 2028년까지 유지가 되지만 만약 4등 밖으로 순위가 밀린다면 베르스타펜은 이번 시즌을 끝으로 계약을 파기하고 팀을 떠날 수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스페인 그랑프리가 시작하기 전 베르스타펜은 샤를보다 57점 더 앞서 있었고 베르스타펜이 4등을 확보하려면 스페인 그랑프리가 끝나고 샤를과의 챔피언십 포인트 차이가 50점 이상이어야 했지만 샤를이 podium에 올랐고 베르스타펜이 1점밖에 포인트를 획득하지 못했기 때문에 베르스타펜과 샤를의 챔피언십 포인트 차이는 43점에 불과합니다. 새로운 규정 변경에도 불구하고 맥라렌은 다시 한번 더 효율적인 타이어 관리와 페이스를 보여주며 원투를 차지했습니다. 피아스트리가 굳건히 드라이버 챔피언십 선두를 지킨 가운데 노리스는 레이스 전 인터뷰에서 언젠가는 teammate 간의 충돌이 불가피할 거라는 의미심장한 말을 했기에 맥라렌이 남은 시즌 동안 teammate 간의 wheel to wheel battle을 어떻게 통제할지, 그리고 레드불의 부진과 베르스타펜의 돌발 행동이 남은 시즌 동안 과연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 지켜보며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